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바로 말씀을 체계적으로 살펴야 하는 이유와 중요성인데요. 이것을 모르면 마음에 의심과 불신이 들어와 하나님을 떠나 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니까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탄이 우리 마음에 의심과 불신을 넣어줄 때 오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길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의심에서 해방되는 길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아, 말씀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우리 마음에 정리해야 하는 그 이유와 중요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 중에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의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의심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이 가능한가? 정말 이런 신앙, 이런 순종과 믿음이 가능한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속에 말씀에 대한 의심이 올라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오늘 본문 성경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성경은 믿지 않는 마음을 악한 마음으로 규정합니다. 악심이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왜 믿지 못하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이 악한 마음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내 생각, 내 경험 속에 가두어 놓으려고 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십니다. 내 생각과 다르고 내 경험과 다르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거나 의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읽겠습니다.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누가 창조주를 부인할 수 있는가? 자연계에 있는 수많은 생물들을 바라보면서 누가 하나님을 부인하겠는가? 이 세상에서 어떤 종교가 창조와 이 세상 종말의 신비를 설명할 수 있는가? 오직 성경의 하나님만이 그것을 설명할 수 있다. 우주 만물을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알 수 있듯이 그분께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사건들과 역사들이 예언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루어짐을 보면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이 진리임을 알게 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의심에서 해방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창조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에 대한 그 확신이 마음에 분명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거기 있는 다양하고 복잡한 기능을 보면은 스마트폰을 만든 제작자가 분명히 어디엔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별들을 보십시오. 수많은 나무와 생물들을 보십시오. 그것들을 보노라면은 그것을 만드신 창조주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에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예언에 대한 확신입니다. 예언에 대한 확신. 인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예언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루어져 왔음을 확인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예언과 말씀에 대한 확신을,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세계 대제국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멸망했으며, 어떻게 기독교 역사가 흘러왔으며, 어떻게 이렇게 수많은 교파들이 생기게 되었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을 통해서 확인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음속에 놀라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왜 미국이라는 신대륙이 갑자기 발견되었고 짐승의 표는 무엇이고 마지막 환란이 어떻게 오는지 그 예언 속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감사함과 경외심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언의 말씀이 마음에 세워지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흔들릴 수 없게 됩니다. 예언의 정확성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내 영혼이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 신앙은 사복음에서는 도무지 가질 수 없는 신앙입니다. 예언에서만 얻을 수 있는 신앙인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심할 가능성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않으셨다. 우리의 믿음은 사실로 판명된 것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건전한 이성과 합리적인 판단력 위에 세워져야 한다. 의도적으로 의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의심과 회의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나 진정으로 진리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은 믿을 수 있는 근거와 이유를 성경 속에서 충분하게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님 말씀 위에 자신들의 믿음을 세울 수 있게 된다. 성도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죠. 의심과 불신에서 벗어나려면 성경을 체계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들어가길 원하면은 성경 말씀을 살피면서 진리를 우리 마음에 한층 한층 쌓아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의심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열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기회에 마지막사명 사이트에 오셔서 바이블 칼리지에 꼭 등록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든지 무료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쉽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성경 연구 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니는데 말씀을 모른 채 다닌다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꾸 마음에 의심이 생기고 불신이 생기면서 교회를 다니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마음에 쌓지 않으면 정말 위험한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천연계에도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신비들이 많이 있다. 어느 곳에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기적과 이적이 존재한다. 그렇다면 영적인 세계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것들이 있다고 해서 놀라거나 의심해서 되겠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너무나 좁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에 미칠 수 없다. 우리가 그분의 모든 길과 섭리와 뜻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분의 말씀인 성경을 의심할 수 있겠는가? 오히려 성경의 위대함과 오묘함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게 해주고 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이 없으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우리 마음의 필요함과 허전함과 갈증을 채워주는 진리를 단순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뛰어난 두뇌를 가진 사람일지라도 성경의 진리 앞에서 놀라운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또 가장 적게 교육받은 사람일지라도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너무 나이가 들어서 두뇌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진리를 매우 단순하게 제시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복잡하고 뒤틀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진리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단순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오셔야 합니다. 의심을 극복하는 최고의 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공부하지 않고 연구하지 않은 채 자신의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여러 가지 잡념과 생각들에 붙잡혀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의심에 빠지게 됩니다. 마음에 하나님께 대한 불신과 의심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계획을 세워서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말씀을 체계적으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죄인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의의 경험이 무엇이고 어떻게 생기게 되는지 살피고 살펴야 합니다. 거듭남과 죄사함의 경험이 무엇인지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살피면 살필수록 우리는 성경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성경을 깊이 살펴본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머리를 숙이게 됩니다. 구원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인간의 마음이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라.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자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신앙에서 돌아서게 될 것이다. 의심을 마음에 품고 성경을 읽는 자들은 성경 말씀이 분명하게 이해되지 않을 뿐 아니라 그것을 여러 가지로 해석하려고 할 것이다. 의심을 품고 있는 자들은 성경의 어떤 구절도 분명하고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 어, 이것은 참 두려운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 내 감정, 내 경험으로 끌어내려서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이해하려면 성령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내 양심을 감동시켜 주셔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에 굴복해야만 그 성경 말씀이 이해가 되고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마음속에 고집과 편견을 가득 채우고 마음속에 세상에 대한 애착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성경을 읽으면 여러 가지 이론들과 잡다한 생각에 가려서 진리가 무엇인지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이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불신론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해야 한다. 금광에서 광맥을 찾듯이 놀라운 집중력을 갖고 말씀을 살펴야 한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우리의 경험이 진리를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 것이다. 성경이 말하는 바 그대로 믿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오해하면 마음에 의심이 생기고 하나님을 떠나가게 된다. 성경은 반드시 진리의 영, 성령께서 마음을 감동시키는 역사와 함께 읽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진리를 깨닫고 순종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진리의 깊은 곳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정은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성경 말씀을 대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겸손입니다. 내 생각, 내 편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진리를 대해야 합니다. 마음과 정신은 위대한 창조주 여호와 앞에서 낮추어져야만 합니다. 진심으로 자신을 낮추고 마음을 여는 자들은 성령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진리를 보게 하실 것입니다. 겸손함이 없으면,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성경을 읽는 자들은 오히려 성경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왜곡하게 됩니다. 주님의 뜻을 내 뜻대로 변경시킬 위험이 매우 큽니다. 자신의 교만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자꾸 성경을 해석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날 기독교에 이렇게 여러 가지 혼돈과 잘못된 가르침 속에 빠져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중에도 우리 마음이 사탄에게 이끌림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어, 성경을 연구하는 중에도 우리 마음이 사탄에게 끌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서 문제점을 찾아내려고 성경을 읽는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이론을 증명하려고 애쓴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에게 퍼부어진 십자가의 사랑을 접촉하지 못한 자들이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이 성경을 믿지 못하는 이유들을 성경 속에서 발견하게 된다.
성도 여러분, 의심하는 마음을 갖고 내가 원하는 쪽으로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면은 성경 속에서 진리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성경을 읽으면서 사탄에게 끌려가 버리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의심하고 불신하게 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와 세상에 대한 애착심 때문입니다. 죄를 사랑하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진심으로 순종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으며 말씀에 대한 의심을 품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를 알고자 하는 간절한 심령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한 심령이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펼쳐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구원의 진리를 분명하게 이해하고 좁은 길을 확신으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하고 결함을 찾아내려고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으며 분명하게 이해하고 있는 빛 가운데서 걸어가야 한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빛, 알고 있는 진리, 깨달은 진리 속에서 그것을 붙잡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자꾸 의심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더욱 큰 빛을 받게 될 것이다. 성령을 통하여 분명하게 밝혀진 진리에 대한 의무와 책임을 실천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이런 실천적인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대답을 얻게 될 것이다. 어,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성도 여러분, 실천하지 않으면은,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말씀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기로 결정하지 않고 미적거리면서 시간을 끌면 사탄이 그 사람을 불순종과 의심으로 끌고 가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고 내, 나를 자비롭게 대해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말씀의 맛을 알게 되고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될 것입니다. 자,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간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참되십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발견했습니다. 내 영혼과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 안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 마음의 굶주림은 넉넉함으로 채워지며 불안한 마음은 평화로움으로 채워졌습니다. 성경은 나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왜 예수님을 믿느냐고 묻는다면 예수께서는 나를 죄로부터 구속해준 구세주이십니다 라고 대답하겠습니다. 내가 왜 성경을 믿느냐고 묻는다면 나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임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이런 간증을 하게 되길 바랍니다. 자아와 세상을 버리는 자마다 진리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의 전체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전체 숲을 보아야만 숲 속에 있는 구원의 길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기회에 바이블 칼리지에 오셔서 진리의 전체 모습과 구원의 길을 찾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하늘 높이 올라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랫동안 저희가 주님을 믿고 따라왔지만 저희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과 오해가 있으면은 이것이 풀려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명령하기 전에 저희의 마음을 설득하고 이해시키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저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맹목적인 신앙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성경 속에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구원의 도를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기회에 성경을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랫동안 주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질서 있게 마음에 정리하지 못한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모여 기도하는 성도들 중에 정말 말씀을 마음에 한층 한층 차곡차곡 쌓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공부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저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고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린 주, 내 어찌 주님의 가슴에 못을 칠 수 있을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드릴까? 나를 심히 사랑하사 대속하신 주님을 내가 다시 배반하여 주를 실망시킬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드릴까.